가슴이 갑자기 답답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화 문제인가 싶어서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심장마비는 대부분 바로 이렇게 조용하게 시작됩니다. 어느 이른 새벽이었습니다. 집안은 정적에 잠겨 있었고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내려두고 신문을 펼쳐보던 한 어르신이 가슴 한가운데에서 이상한 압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음식을 좀 많이 먹었나? 그분은 이렇게 생각하며 처음엔 가볍게 넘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십 분, 이십 분이 지나도 그 압박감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금씩 강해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심장마비의 실제 모습입니다. 갑자기 쓰러지는 형태보다 이렇게 서서히 조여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문제는 이 신호를 대부분 잠깐이겠지 하고 넘기면서 골든타임을 잃는다는 점입니다. 심장마비의 첫 신호는 가슴 한가운데를 누르는 느낌입니다. 돌덩이가 얹힌 것처럼 무겁고 안쪽에서 주먹으로 비틀어쥐는 것 같은 통증이 이어집니다. 이 통증이 오 분, 십 분, 십오 분 쉬어도 가라앉지 않고 약을 먹어도 변함이 없다면 이미 위험은 시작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조금 쉬면 괜찮아지겠지, 오늘따라 유난히 피곤해서 그렇겠지, 이렇게 넘기셨다가 뒤늦게 큰 문제로 이어지곤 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통증이 퍼져나가는 현상입니다. 가슴 가운데의 조임이 왼쪽 팔로 이어지고 때로는 양쪽 팔, 목, 턱까지 번져갑니다. 어떤 분들은 턱이 아파서 치과부터 가야 하나 고민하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통증의 근원은 치아나 턱이 아니라 심장에서 시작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이유 없는 극심한 피로입니다. 크게 무리한 일도 없었고 평소와 다르지 않게 생활했는데 이상하게 기운이 빠지고 몸이 축 늘어지는 느낌이 이어진다면 이 또한 심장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서 이 패턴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갑작스럽게 숨이 차거나 식은땀이 흐르는 증상입니다. 계단을 오르지 않았는데도 젖은 듯 식은땀이 나고 숨이 가빠지는 현상은 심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어지러움, 메스꺼움, 구토 같은 증상입니다. 명치가 더부룩하고 속이 울렁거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소화불량으로 오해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심장에서 발생한 통증은 위쪽까지 번지면서 체한 것 같은 느낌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신호가 모두 동시에 나타나지 않아도 됩니다. 두세 가지만 섞여 있어도 이미 심장 문제를 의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평소 혈압이나 당 조절이 어려운 분들, 기름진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 담배를 피우셨던 분들은 이 신호 중 하나만 나타나도 즉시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작은 신호를 작은 문제로 넘기지 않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첫 번째 준비입니다. 다 기억해두기 어렵다면 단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가슴 중앙의 압박, 팔턱으로 퍼지는 통증, 갑작스러운 숨참과 식은땀. 이 세 가지가 나타나면 곧바로 심장을 의심하고 움직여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공감되셨다면 여러분께 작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공감하신 분들은 댓글에 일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남겨주신 한 글자 한 글자가 다음 편의 방향을 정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가슴이 조여오고 왼쪽 팔이 저리고 식은땀이 흐르는 순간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생각보다 잠깐만 쉬면 괜찮아지겠지, 이렇게 마음을 다독이려 합니다. 하지만 그 몇 분의 망설임이 상황을 훨씬 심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혼자 있을 때도 생명을 지켜주는 실전 응급대처 단계를 처음부터 차근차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가 의심되는 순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몸을 안전한 위치에 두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즉시 모든 행동을 멈추고 등받이가 있는 의자나 소파에 앉는 것입니다. 걷고 있던 분들은 걷던 걸음 그대로 멈추어야 합니다. 주방에 있었다면 칼을 내려놓고 의자로 이동해야 합니다. 바닥에 주저앉는 것은 절대 좋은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몸의 순환이 더 느려지고 숨쉬기가 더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등을 받치며 앉는 자세는 몸이 긴장하는 것을 줄여주고 심장에 가는 부담을 최소화해줍니다.
이 작은 차이가 상황을 크게 바꾼 사례가 현장에서 수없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아스피린을 씹어서 먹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스피린은 삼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씹어서 복용해야 합니다. 씹어서 복용하면 혈액 속으로 훨씬 빠르게 흡수되었고 작은 피덩어리를 녹이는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아스피린을 씹어 삼킨 덕분에 심장 손상을 크게 줄였던 사례들이 여러 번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있는 분, 위장 질환이 심한 분은 이 단계를 생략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세하게 알려드릴 다음 단계로 곧바로 넘어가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가 생명을 살리는 핵심입니다. 백십구에 신고하며 주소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 단계에서 의외로 많은 분들이 정확한 주소를 말하지 못해 시간을 잃습니다. 심장마비 상황에서는 말하는 속도가 느려질 수도 있고 머릿속이 희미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 통화할 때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 구로 아파트 동호입니다. 가슴 통증과 호흡 곤란이 있습니다. 이 정도만 정확하게 말씀해도 됐습니다. 나머지는 백십구 상황실에서 차근차근 질문하며 연결합니다. 중요한 점은 처음 전달한 정보가 구급대원이 현장에 도착하는 시간을 크게 단축시킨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십삼 단계는 심장이 멈추기 전 골든타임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앉는 순간부터 주소를 말하는 그 몇 분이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은 시간처럼 보이지만 이때의 행동이 생명을 바꾸는 결정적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아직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여러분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단계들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어집니다. 다음 편에서는 집 문을 어떻게 열어두고 어떤 정보를 남겨야 구급대원이 단 일 초라도 더 빨리 들어올 수 있는지, 그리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네 가지까지 차근차근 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나가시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다음 내용이 생사를 가르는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백십구에 신고를 마쳤다면 그 다음부터는 구급대원이 얼마나 빨리 들어올 수 있게 하느냐가 생사를 가르는 핵심이 됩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계셨습니다.
문이 잠겨 있거나 대문 비밀번호가 적혀 있지 않아서 구급대원이 문을 뜯어야 했고 그 몇 분의 지연이 결과를 완전히 바꾸는 경우가 현장에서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단계는 대문을 열어두고 비밀번호나 열쇠 위치를 보이게 남겨두는 것입니다. 문이 잠겨 있으면 구급대원은 관리실을 부르거나 경비원을 찾거나 문을 강제로 개방해야 했습니다. 이 과정은 평상시엔 단순한 절차였지만 심장마비 상황에서는 생명과 직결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만약 비밀번호 도어락이라면 큰 종이에 적어 문 위나 손잡이 근처에 붙여두면 됩니다. 열쇠라면 현관 앞 신발장 위, 화분 밑 가장 빨리 발견될 만한 곳에 두고 나와야 합니다. 이 단계는 혼자 계신 분들일수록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몸의 자세를 사십오 도 세우고 다리를 약간 올리는 것입니다. 이 자세는 단순한 생활 지혜가 아니라 심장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응급의학적 근거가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심장마비가 시작되면 심장은 제대로 수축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피가 충분히 위쪽으로 올라가지 못해 머리가 어지럽고 호흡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런데 몸을 완전히 눕게 되면 오히려 폐에 압력이 걸려 숨쉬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반대로 너무 반듯하게 앉아있으면 심장에 힘이 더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가장 적절한 자세가 사십오 도로 기댄 자세였습니다. 상체를 소파나 침대에 기대고 다리를 베개나 쿠션으로 살짝 높여주면 피가 안정적으로 순환되어 의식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여러 사례에서 이 자세 하나만으로 백십구가 도착할 때까지 의식을 유지하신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금지 행동도 있습니다. 절대 누워서는 안 됩니다. 절대 물을 마시면 안 됩니다. 절대 음식을 먹으면 안 됩니다. 누우면 폐가 눌려 호흡이 더 어려워지고 물이나 음식은 삼키는 힘이 약해져 기도로 들어갈 위험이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실제로 현장을 다녀온 전문 의료진들이 수없이 강조한 부분이었습니다.
백십구가 도착할 때까지 앞서 말씀드린 일 단계 앉기, 이 단계 아스피린, 삼 단계 신고, 사 단계 문 열기, 오 단계 자세 유지. 이 다섯 가지를 평소처럼 침착하게 실행하면 살아남을 확률이 몇 배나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빠르게 마친 분들일수록 많은 사례에서 심장 손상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위기 속에서도 침착하다. 이 말이 현장에서 얼마나 사실인지 수없이 확인되어 왔습니다. 여기까지 읽으시면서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그게 바로 첫 번째 변화입니다. 이 지식은 누군가를 살릴 수 있고 어쩌면 자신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공감하신 분들은 댓글에 일 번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글자가 다음 내용을 더 깊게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대문을 열어두고 몸을 사십오 도로 세운 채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었다면 이제 남은 것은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몸과 마음을 최대한 안정시키는 일입니다. 심장마비가 시작되면 가슴의 통증도 문제였지만 여기에서부터는 불안과 공포가 몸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흔들리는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호흡이 가빠지고 심장은 더 빠르게 뛰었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단계는 전화 대신 문자로 상황을 알리는 것입니다. 이 단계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백십구 신고를 하고 나면 대부분 가족에게 전화를 걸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전화는 상황을 훨씬 더 악화시켰습니다. 말을 길게 하면 심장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상대가 놀라서 어디가 아파요? 지금 괜찮아요? 이렇게 묻게 되면 그 질문에 답하느라 숨이 더 가빠졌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문자로 알려야 했습니다. 문장은 단순하게 남기면 되었습니다. 심장 통증으로 백십구 신고했습니다. 병원으로 갈 예정입니다. 이 정도로 아주 짧게 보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가족 한 명이 아니라 두세 명에게 동시에 보내는 것이 좋았습니다. 누군가 메시지를 확인하지 못할 가능성을 미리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일곱 번째 단계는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는 긴 호흡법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호흡법은 심장을 안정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인 응급 대응 중 하나였습니다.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코로 사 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육 초 동안 부드럽게 내쉬는 호흡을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때 가슴이 아니라 배로 숨을 들이마셔야 했습니다. 가슴으로 호흡하면 심장에 더 큰 부담이 갔습니다. 반대로 배로 하는 천천한 호흡은 자율신경을 안정시키고 심장의 과도한 흥분을 가라앉혔습니다. 의료 현장에서 수많은 환자들이 이 호흡법 하나로 백십구가 올 때까지 의식을 잡아냈습니다. 특히 두려움이 밀려오는 순간 호흡을 길게 내쉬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크게 줄었습니다. 숨을 내쉴 때 후 하고 소리를 살짝 내면 호흡 리듬을 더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 호흡법은 응급 상황뿐 아니라 평소에도 적용하면 심장의 부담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되는 방법이었습니다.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이 일련의 과정은 절대 어렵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순서를 알고 있는 사람과 아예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결과적으로 생존 확률 그 자체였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두려움 속에서도 해야 할 일을 정확히 해냈고 그 침착함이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목숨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육 단계와 칠 단계를 기억하신다면 심장이 흔들리는 가장 위험한 순간에도 스스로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위기 순간에 살아남는 방법이었다면 이제부터는 그 위기를 애초에 피할 수 있게 만드는 준비법을 설명해 드릴 차례입니다. 지금 멈추면 가장 중요한 내용을 놓치게 됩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생명을 살리는 핵심입니다. 지금까지는 심장마비가 시작된 순간 어떻게 살아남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례를 돌이켜보면 살아남은 분들에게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평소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위기는 갑자기 찾아왔고 그 순간을 누가 옆에서 대신 챙겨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자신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었는지가 상황을 바꿨습니다. 첫 번째 준비는 비밀번호나 열쇠 위치를 평소에 적어둘 종이를 마련해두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도어락 비밀번호나 열쇠 위치를 자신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심장마비 상황에서 말할 힘이 없어지면 이 정보 하나를 전달하지 못해 문만 열면 되는 상황에서 수분 동안 구조가 지연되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사 용지에 큰 글씨로 비밀번호나 열쇠 위치를 적어 현관 근처, 거실, 냉장고 등 눈에 띄는 곳에 하나씩 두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이 작은 준비가 백십구의 진입 시간을 몇 분이나 단축시키는데 실제로 큰 역할을 했습니다. 두 번째 준비는 휴대폰의 응급 단축 기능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에는 전원 버튼을 여러 번 누르기만 해도 자동으로 백십구에 신고되고 가족에게 메시지가 전송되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기능을 알고 있는 분이 많지 않았습니다. 한 어르신은 이 기능 덕분에 몸을 가누기 어려운 상태에서도 저절로 백십구 신고가 이루어져 단 몇 분 만에 구조되셨습니다. 이 기능은 젊은 가족에게 부탁하면 몇 분 안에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준비는 휴대폰 잠금 화면에 내 의료 정보를 입력해두는 것입니다. 이 준비는 평소엔 거의 티가 나지 않지만 응급 상황에서는 가장 크게 빛났습니다. 혈액형, 복용 중인 약, 알레르기, 기저질환, 응급 연락처 등을 잠금 화면에서 바로 볼 수 있게 설정하면 의료진은 환자가 의식이 없어도 즉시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자동으로 뜨는 이 정보 덕분에 적절한 응급치료를 빠르게 진행해 위험을 넘긴 분들도 계셨습니다. 네 번째 준비는 아스피린과 응급행동 지침을 냉장고에 붙여두는 것입니다. 냉장고 문은 집 안에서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앉기 아스피린 신고 문 열기 사십오 도 문자 호흡 이 일곱 가지를 크게 적어 붙여두면 당황한 상황에서도 순서를 바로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스피린 한 통을 냉장고 위나 바로 옆에 두면 필요할 때 바로 집어들 수 있었습니다. 이 네 가지 준비는 복잡해 보이지만 막상 해보면 단 십 분도 걸리지 않는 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소한 준비가 수많은 분들에게 생사를 가르는 차이가 되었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이런 준비를 해두신 분들이 평소엔 아무렇지 않게 지내다가도 위기 순간에 놀라울 만큼 침착하게 행동하는 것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평소에 해두길 정말 잘했다. 이 지침 덕분에 살아서 나왔다. 이런 말은 오랜 시간 의료 현장에서 가장 많이 들은 말 중 하나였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들으신 이 네 가지 준비만 해두셔도 생존 확률이 크게 달라집니다. 누군가 대신해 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스스로 준비해두는 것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공감되셨다면 댓글에 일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는 다음 편의 깊이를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심장마비가 왔을 때 어떻게 살아남는지 단계별로 정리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마지막으로 드릴 이야기는 그보다 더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로 심장마비를 가능하면 애초에 맞지 않는 삶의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리 알았으면 더 잘 관리했을 텐데요. 갑자기 심장이 멈춘 줄 알았어요. 겁이 나더군요. 하지만 심장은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은 오랫동안 쌓여온 생활 습관과 보이지 않게 진행된 염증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심장을 약하게 만드는 가장 흔한 원인은 혈관 속 염증이었습니다. 혈관 벽에 기름이 조금씩 쌓이고 그 위에 염증이 생기면 시간이 지나면서 그 부분이 약해졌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그 약한 부분이 터지듯 벗겨졌고 그 틈에 피가 달라붙으면서 혈관이 막히는 것이 심장마비의 가장 흔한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갑자기 하루아침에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음식 습관, 혈압관리, 운동 부족, 흡연 습관 등 오랜 시간 쌓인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방은 음식의 균형을 다시 잡는 것이었습니다. 기름지고 짠 음식은 혈관 염증을 키우는 가장 큰 요인이었습니다. 반대로 과일과 채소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었습니다. 생선, 닭고기 같은 부담 적은 단백질, 견과류, 섬유질 많은 식단은 오래도록 심장을 튼튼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식단이 아니라 평범한 식습관의 작은 조정이었습니다. 두 번째 예방은 일주일에 세 번 정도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었습니다. 무리한 운동이 아니라 빠르게 걷는 정도의 속도면 충분했습니다. 심장은 일정 속도로 움직일 때 가장 안정적으로 강해졌습니다. 잠깐 걸어도 숨이 차는 날이라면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시간을 늘리면 됐습니다. 중요한 건 지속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집에서 측정하는 혈압의 꾸준한 기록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재는 혈압보다 집에서 재는 혈압이 더 정확하게 몸 상태를 보여주었습니다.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씩만 기록해도 위험한 패턴을 빨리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혈압은 심장에 가는 부담의 숫자였고 이 숫자를 잘 관리한 분들이 심장마비를 훨씬 적게 겪었습니다. 네 번째는 금연이었습니다. 흡연은 혈관 염증을 가장 빠르게 키우는 원인이었습니다. 오랫동안 피웠던 분이라도 끊는 순간부터 혈관은 다시 회복하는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 수십 년 동안의 흡연 이력이 있어도 금연 후 몇 달만 지나면 심장 위험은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늦게라도 담배를 끊으신 분들이 얼마나 많이 건강을 되찾았는지 현장에서 여러 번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심장은 작은 이상 증세를 절대 그냥 넘기지 않는 태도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평소와 다른 숨참, 평소와 다른 피로, 평소와 다른 가슴 답답함. 이런 변화는 몸이 보내는 신호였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몸무게처럼 혈압처럼 기록된 정보로 바라보는 습관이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가족이고 누군가의 소중한 사람입니다. 심장은 우리 몸 중 어느 장기보다 정직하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서 이 여섯 편의 이야기를 끝까지 따라오셨다는 사실은 이미 스스로를 보호하겠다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을 내디드신 것입니다. 이제 이 시리즈는 마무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건강한 삶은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작은 준비, 작은 실천, 작은 변화가 심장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백년기록은 여러분의 생활 속 건강을 조용히 그러나 깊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선택이 또 다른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가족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기원하며 백년기록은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